어? 아니야. 여기서 노란색으로 변하는 연출이 있을 수도 있어. 왜 진짜지? 드디어 그날이 온 겁니다. 2월 27일 림버스 컴퍼니가 그랜드 오픈! 많은 기대를 품은 관리자들이 드디어 황금가지를 가지러 링크 스타! 얼마나 급했는지 커서까지 찍히냐. 그야말로 인간미네. 그 외에 여러 시련을 돌파하고 드디어 림버스 버스에 탑승을 하게 됐는데, 여러분, 도시에서는 정상인이면은 살 수가 없습니다. 미친놈일수록 좀 더 강하고 포텐셜이 넘치고 생존할 확률이 높아진단 말이지, 도시에서는. 그러므로 하나하나씩 읽어볼까요? 이용약관을.
이용약관 제1장 총칙 제1조 괄호하고 목적 괄호 닫고 이 약관은 프로젝트.
어둡고 사람도 없는 숲에서 사자, 늑대, 표범,
아, 이제 알았어?
철저한가?
케모노 프렌즈들은 우리 불쌍한 주인공 시계대가리 단테를 괴롭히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주인공을 도와줄 히어로가 등장했습니다. 그들은 림버스 컴퍼니 주인공 단테가 평생 모실 가짜 캐릭터들입니다. 방금 게 내 생활비인데 그럼 그렇지 뭐.
단테, 단테, 단테,
가챠 게임이 항상
단테.
자신 대신에 싸워줄 동료를 얻은 단테는 동료들을 믿고 자신을 괴롭힌 케모노 프렌즈에게 복수를 다짐합니다.
이겨준다는 말은 안 했어요.
림버스 컴퍼니 끝.
아니, 늦은 건 아무것도 없습니다, 단테.
어?
그 정도 부상이면 위에서도 충분히 할 일 했다고 생각할 거다. 훈장처럼 여기라고.
비록 림버스 컴퍼니 플레이어블 캐릭터 전부가 죽어버렸지만 이 세계관 최강자급의 강자, 붉은 시선이라 불리는 남자 베르길리우스가 단테를 구합니다.
단테.
그리고 단테는 자신도 모르게 머리에 시계를 되돌리기 시작합니다. 심장이 여러 갈래로 쪼개질 듯한 고통 후에 림버스 컴퍼니 친구들이 부활했습니다. 여러분 생각이 맞습니다. 주인공 단테는 12명의 플레이어블 캐릭터 전용 죽은 자의 소생인 것입니다. 그렇게 부활 셔틀이 된 단테는 림버스 컴퍼니의 이동수단인 식인버스에 탑승합니다. 그리고 수감자라고 불리는 12명의 플레이어블 캐릭터의 자기소개가 시작되었습니다. 다들 그 검은 물체는 싫어해도 정 많은 벌레 양반은 좋아한다. 그레고르.
잘 부탁한다고 관리자 양반.
세상은 돈으로 굴러간다. 하지만 과금 유도는 하지 않는 선녀 로자.
당신도 나를 로자라고 불러.
초창기 스토리에 이 녀석만큼 불쌍하고 억까당한 사람도 없다. 소심쟁이 싱클레어.
더 해야 할 말이 있나요?
이상하리만큼 이상에 집착하며 이상적인 이상을 찾는 연구자 이상.
이상이요.
그나마 제일 착한 녀석이다. 아직 착할 때 잘하는 게 좋을 거다. 빡돌배 술룩 이스마일이 팀킬한다. 이스마일.
앞으로도 잘 부탁해요.
분명 컨셉은 분노조절 장애였을 텐데 분노조절 장애는커녕 분노조절 잘만 하는 생각과는 달리 정상인 포지션 히스클리프.
당신도 조심하라고.
혹시 이 녀석이 귀여워 보이나요? 생긴 거에 속지 마세요. 또라이 top tier 돈 키호테.
내가 대답해줄 수 있네.
무례하지만 긍정킹 도련님. 아니 어떻게 이게 남캐냐고. 홍르.
제 취향은 아니지만.
평소에는 존재감도 없다가 갑자기 튀어나와서 지만 쳐 알아듣는 MG함 줄임말로 존재감을 어필한다. 모브라위 료슈.
요로시쿠.
짧고 간단하게 메르소.
네.
언제 배신할지 모르는 녀석이지만 같이 있을 땐 든든하다. 절대 혼밥하게 두지 않는 혼밥 브레이커 오티스.
편히 써주시기를.
아직도 모르는 건가? 네가 원하는 답을 해주지 않겠다. 파우스트.
사실이 진실이 되는 일은 없으니까요.
가슴이 웅장해진다. 그러니까 쟤들이 내가 관리해야 할 수감자라 이 말이지. 내가 전생에 무슨 잘못을 한 걸까? 스트레스도 풀 겸 가차나 한판 때리러 가야겠다. 가차에도 설정이 있습니다. 대충 평행세계의 자신을 스킨처럼 씌워서 그 힘을 빌린다. 자, 그럼 이 영상이 비팅 영상이 될지 아니면 웃음벨 영상이 될지 결과가 말해줄 겁니다. 자, 가차 들어가자 이제. 10연타입니다. 갑시다. 아직 알 수가 없는 건가? 노란색이, 아씨, 노란색이 삼성이라 했는데. 아니, 망했나 이거? 쉣.
관리자 양반.
<laughs> 일성아 뭐 연출조차 없네요. 재추출. 제발, 제발. 어? 어? 이거 맞지 이거? 맞죠 이거? 삼성이지? 몇 개냐? 5개만 나와주세요. 아, 하나다 씨. 아쉽구만. 그레고르인가?
관리자 양반.
픽업이 그레고르인데?
신속하게.
어?
신고합니다. 입사를 명받은 그레고르라고 합니다. 작전에 함께 투입돼서 영광입니다.
G사 그레고르 바로 나왔네요. 아, 이름 그레고르라 써있는 거 봐봐. 다른 애들도 벌레판에 있네요. 신기한데?
흐름을 따라.
그레고르 이거 원하지 않았는데 그래도 검계 오티스 떴네요. 그래도 좋아하는 캐릭터 나와서 다행입니다. 좋아요. 신입 관리자 기념 추출 갑시다. 삼성 확정이니까 마음 놓고 갑시다. 아, 이성인가? 갑자기 금색으로 변하는 연출? 은 없군요. 이성 2개군.
자, 정의가 찾아왔어.
와, 2개나 떴네? 무조건 확정이죠. 삼성. 하나밖에 없어. 매너가 없군요.
누구냐?
복잡한 건 생략하죠. 제가 뭘 하면 되나요?
아니, 여기서 료슈랑 돈키호테 그리고 에고 오티스까지 나오면 저는 선불할 수 있습니다. 가자. 이것만 한번 뽑아보죠. 아니야. 여기서 노란색으로 변하는 연출이 있을 수도 있어. 왜 진짜지? 왜 진짜지? 나 농담으로 한 말인데? 전부 다 들어가자.
안녕하세요.
파우스트예요.
제발, 제발, 제발. 료슈 아님 돈키호테. 료슈 아님 돈키호테. <laughs> 오늘의 결론.